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현재 이 부동산 시장, 임차 시장의 불안정, 에, 하반기 들어서게 되면 에, 더욱더 심해질 거다라고 많이들 예상하고 있고, 저 또한 그렇게 얘기를 해왔는데, 자, 이게 생각보다 더 심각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일단 이 전세 시장보다 이 월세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그 상승 속도 자체가 너무나 가파르고요. 일단은 물건 자체가 적은 상황에서 예, 호가가 올라가는 구조라 보니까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번 팔월부터 임대 삼 법의 물건과 수요자들이 나오게 될 텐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거죠. 예, 바로 이번 정부 첫 발자국인 예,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죠. 이게 임차 시장에 큰 압력을 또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전월세 물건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반대편으로 보자면 이 다주택자들이 내놓는 물건 때문에 예, 매매 물건은 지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증가하는 추세긴 한데, 이게 중요한 게 임대를 놔야 되는 물건도 매매로 이 돌리는 그런 물건으로 성향 자체가 바뀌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임차 시장에서 최악의 시기인 거예요. 임대 삼 법 플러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이 두 가지 정책이 혼합되면서 임차 시장에 압력을 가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최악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플러스해서 또 뭡니까? 입주 물량이 최악인 상황이잖아요. 입주 물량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임차 시장이 안정되는 법인데, 자, 그게 에, 받쳐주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임대 삼 법의 영향도 크게 받을 수밖에 없고, 에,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에 따른 이 전월세 임차 물량의 감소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삼중고를 겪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임대를 구하시는 분들한테 조언을 좀 드리자면 조금 빨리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보편적으로는 두 달 전에 예, 임차 어, 시장을 찾아보시고 움직여야 되는 게 거의 뭐 국룰 같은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한두 달 더 먼저 움직이셔야만 하는 시점 같고요. 심지어 지금 나와 있는 물량들, 예, 전월세 물량 중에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어, 이십 평대는 좀 있어도 삼십 평대가 거의 없어요. 예, 삼십 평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임차로 거주를 해야만 하시는 분들은 일단 눈을 좀 낮춰서 이십 대를, 이십 평대를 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고요. 예, 이십 평대도 싸진 않죠. 그래도 물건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조바심을 가지고 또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예, 여러분들께 악조건이 생겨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기보다는 눈을 지금부터 낮추시고 좀 보시는 게 오히려 더, 어, 꼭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지가 아니더라 해도 주변 단지에 어, 계약을 할 수가 있는 상황 같습니다. 자, 또 이게 또 문제가 또 뭐냐면 이게 내놓은 물량들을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한번 보세요. 예, 그래서 매매로, 전세로, 월세로 보시면 이거를 동시에 내놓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때문에 매매 그리고 전월세 이걸 두 개를 동시에 내놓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전월세 물량이 지금 많지도 않은 상황에 물어보면 어, 지금 매매랑 전월세를 같이 내놨기 때문에 어, 이거를 좀 지켜보다가 임대를 놓겠다, 이런 임대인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물량들 중에서도 더 예, 물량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움직여야 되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에는 조금 기간이 남으셨다 해도 좀 빨리 움직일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와 반면에 이 매매 시장은 좀 관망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는 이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판단보다 예, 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또 호가 또한 크게 내려오진 않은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 이 관망세 상황에서 어, 매수로 돌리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지금 임차 시장의 그 가격 상승, 이 속도, 유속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사실 자본이 되신다면 예, 매매를 선택하시는 게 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거주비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데 대안이 없거든요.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없어요. 전략 자체가 없습니다. 입주 물량이 터져줘야 되는데 이게 부재잖아요. 이번 정권 오 년 동안 이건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책적인 부분이 해소가 돼야 되는 부분인 거고, 이 해소에서 제가 봤을 땐 유월 달 내에 이 전월세 불안에 대한 정책 방향이 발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에, 그 중에 이 입주 물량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이 정책적인 부분으로 이 기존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임대사업자에 대한 활성화, 혜택 부활, 이게 가장 설득력 있고 높은 확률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투자자분들도 요거를 염두에 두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눈을 좀 낮추실 필요가 있고 좀 더 시간을 좀 빨리, 예, 기존의 룰대로 생각하지 말고 한두 달이라도 좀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움직이셔야 되고, 지금 거주비의 상승은 당분간은 이 지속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예, 중저가 예, 단지 같은 경우에 이게 큰 하락을 기대하시면서 관망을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거주비 인상 자체, 이 현재 가치죠. 그러니까 전세 가격 자체가 다시 또 상승세로 방향을 꺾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런 것들 염두에 두시고 아무래도 전세가율을 바탕으로, 제가 강의를 했죠. 전세가율을 바탕으로 단지를 찾아서 거래를 하시게 되면 예, 그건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렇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되니까 지금 어, 네임밸류가 있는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미동을 안 하고 있지만 좀 세대수가 적다던가 주상복합이라던가 이런 단지들은 어, 꽤 많이 지금 가격이 내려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현실성 있는 단지, 내 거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간다. 투자 가치보다는 예, 내 집 마련, 예, 그리고 거주비 인상에서 좀 예, 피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런 단지 같은 경우 끝도 없이 뭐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 계산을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뭐 예를 들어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이 총 매매가 대비했을 때 전세나 월세를 계산해 보면은 결코 지금 비싼 수준이 아닌 곳이 많아요, 지금. 예, 강남 일대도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단지 여러분들이 예, 찾으셔서 어, 자본 세팅 예, 맞추신 다음에 매수하는 게 예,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기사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전셋집은 없고, 예, 계약들 보니까 열 건 중 여섯 건, 예, 육십 퍼센트가 월세더라, 이런 기사가 나오죠. 기존에도 뭐, 예, 전세보다 월세로 계약하는 건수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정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일단은 금리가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지금 유가와 물가가 올라가는데, 어, 거주비라고 해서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거주비가, 어, 가파르게 지금, 예, 올라가는 중이고, 중요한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팔월부터 이 년 계약갱신 청구권, 예, 썼던 세입자들이 이제 수요로 가세하게 되죠. 예, 그렇게 되면은 물론 이들이 살고 있는 물건도 나오겠지만, 예, 기존에 관망을 하고 기다렸던 분들의 수요자들도 합세를 하면서 일단 물량은 한계가 있고, 또 이 와중에서도 갱신을 또 하는 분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상급지일수록, 예, 물건은 그대로 있고 수요자는 더, 예, 합세하는 모양새를 가져오기 때문에, 예, 상급지를 중심으로 임차 금액이 상당히 많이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하급지나 뭐 저가 단지들 모여 있는 데는 이런 전월세 상승률이 제가 가파르게 얘기, 가파르다고 얘기를 해도 잘 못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 상급지를 중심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 말이 어떤 말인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이후에는 당연히 상급지 중심으로 전월세 시장 불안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예, 변화할 수 없습니다. 무조건 그렇게 될 거예요.
지금 굉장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 년 이후 처음으로 월세 비중이 이제 오십 퍼센트 전세를 추월한 상황이고 또 한 달 만에 팔 퍼센트포인트 더 올랐다는 겁니다. 지금, 어, 월세 찾으시면서 뭐 전세 찾으면서 계약하는 건수가 지금, 예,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량도 얼마 없는데, 물건도 없는데 지금 모양새가 여러분 다 뒤져보면 매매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전세, 그 다음 월세 뭐 이런 형식일 거예요. 중요한 건 이렇게 월세가 많이 오르고 계약 건수가 많은 건 뭐냐면 임대 삼 법이 들어가고 나서 물량 자체가 감소하고 이 전세 가격이 너무나 올랐기 때문에, 너무 올랐기 때문에 그 보증금을 감당하지 못하고 월세로 계산하게 되는 거거든요. 나머지 차임으로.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칠월 월세 거래 비중 보면 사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이제 불과 이 년이 아직 안 됐는데 이 년 만에 이게 이제 거의 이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예, 붙은 거죠. 자, 그리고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월세가 더 싸다. 그걸 말씀드린 게 한 두 달, 세 달 정도 전에 영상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전에 상반기에 제가 말씀드렸죠. 월세가 더 싸다고. 이게 이제 금리가 또 오른 것도, 어, 전세 월세화의 큰, 예, 요인이 됐다라는 게 이제 기사로 또 나오고요. 지금 보면, 예, 금리, 전세 대출 금리가 이제 오 퍼센트대 육박. 그래서, 어, 월, 전월세 전환율 삼 퍼센트. 예, 이거를 앞지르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보증금 일억 원을 대출받을 때 내는 이자, 연간 이자보다 그냥, 예, 월세로 내는 것이 더, 어, 낫다라는 거죠. 예, 월세로 내는 게 더 낫다. 지금은 근데 비슷하거나 더 높은 현장들도 많아요. 월세로 내는 게 더 비용으로 봤을 때 높은 현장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했지만 입주 물량을 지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다른 정책으로 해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임대사업자, 이게 제가 볼 때는 빠르면 이번 달 안, 아니면 하반기 내에는 무조건 발표할 거라고 봐요. 인센티브 혜택 다시 부활하는 거. 예, 이거 나오고 또 일 주택자 지금 실거주 조건이 이 년 있잖아요. 이번 정권, 저번 정권 들어올 때 이게 생겨났던 건데 팔이 대책 때 이것도 완화를 해서 이 전세 공급 자체 공급량을 물리적이 아니라 이 정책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급한 상황입니다. 예, 지금 경기 자체가 어, 지금 굉장히 불안한 상황에서 이 거주비는 이런 상황에 가만히 놔둬도 오를 상황인데 지금 임대삼법이라던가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 입주 물량의 물리적인 것도 그렇고 이 세 가지 삼중고 때문에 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준비는 일단 임대사업자 부활에 대해서 발맞춰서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가, 이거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 제가 강의 때도 강조를 드렸죠. 예, 거기에 맞춰서 우리 먼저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어, 임차로 갈 수밖에 없고, 지금 자본이 부족하신 분 같은 경우에도 향후 스텝을 어, 좀 낮은 금액이라도 내가 어, 밀려나지 않도록, 예, 뒤로 밀려나지 않도록 자산 배치를 꼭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임차로 계시는 포지션에서도, 어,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던 눈을 낮추고, 예, 삼십 평을 보셨으면 이십 평대, 그쵸? 지금 삼십 평대 물건이 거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십 평대 보시고 사십 평대는 또 비싸. 예, 그래서 보시고, 그리고 좀 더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먼저 움직여라. 예, 먼저 움직여서 손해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좀 움직여서 손해볼 장이 아니니까 뒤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힘들어질 상황이니까 먼저 좀, 예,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상 여러분들이 움직이면은 이 전월세 나온 물량 중에 상당수가 매물도 같이 나온 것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게 미리 준비해서 움직이는 거랑 아닌 거랑 차이가 크니까, 아, 지금 자본을 움직이려고 하는 분들도 지금 이 상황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되고, 예, 임차로 계셔야 되는 분도 정확히 이해를 하시는 게 지금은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어, 뉴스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의 임차 시장의 불안 벌써 이제 지금 저는 크게 느끼고 있어요. 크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정책 브리핑이 나왔어요. 십육 일 날 아마 발표가 될 예정인데, 거기에서 제가 주요 포인트로 삼은 것이 아까도 말했지만 전월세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어, 대책이 하나 나온다고 얘기를 하니까 전 그게 아무래도 이거 같아요. 임대사업자, 예, 요거 같, 같으니까 이건 시행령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도 시행령으로 풀 수 있는 부분을 먼저 했고, 자, 그리고, 어, 우리 공약 처음 나왔을 때도 얘기했다시피 이 임대사업자도 나오고, 그리고 저번에 발표했던 것도 이제 공정시장 가액 비율 이제 육십 퍼센트로 내려가지고 뭐 이십 년의 수준으로 내리는 거, 보유세 완화시키는 거, 그런 부분들이 나올 거예요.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우리 예산 크게 빗나가지 않는 선에서 나온다고 쳤을 때 미리 준비하는 게 상책이거든요. 차후에 이게 풀리게 되면 또 돈들이 글로 몰립니다. 글로 몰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명한 판단 하시길 바라고, 여기에 기반해서 저는, 어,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나오겠지만 수요일 날 강의하죠. 어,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 반부터 두 시간 동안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 그 강의 신청하실 분은 하단에 고정 댓글, 예, 거기에 제가 링크를 걸어놨어요. 누르시고, 예, 강의 참석 신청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부, 이 부 해서 전략적인 부분이나 뭐 투자할 지역, 물건 이런 거 분석해서 좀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많이 참석하셔서, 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놀라운부동산 놀부였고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정책 발표가 수요일, 목요일 이때 예정이니까 발표되면 거기에 맞춰서, 지금 자료는 있는데 이게 변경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하는 것보다는 맞춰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이미 나와 있던 부분, 기존에 한번 보도자료로 나왔던 부분들이고요. 제가 좀 이번에 좀 주안점을 두고 있는 건 전월세 시장의 안정화에 대한 거, 예, 그거니까 좀 임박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면, 예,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부동산 놀부였고요. 하단에 링크로 강의 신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